서산 해미읍성 한서대 뒤쪽에 전망 좋고 산책로 좋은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한서대 정문부터 아스콘 포장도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진입로는 좋습니다. 주변에 아주 잘 지은 전원주택이 여러 채 있습니다. 멋진 정원수와 연못이 어우러진 풍경은 아주 운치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마른 목골로 생겼고 예쁜 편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762제곱미터이고 지목은 대지와 일부 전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주변은 전부 소나무 숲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아스팔트 싱글 지붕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1, 2층 합해서 132제곱미터입니다. 주택의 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고 볕이 잘 드는 골짜기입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2년이므로 12년 정도 되었습니다. 주택은 관리가 잘 되어서 내부 모두 상태는 양호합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넓은 거실과 독립된 주방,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입니다. 거실은 전망 좋아서 답답하지 않고 멋진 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고 외부 출입문이 있습니다. 1층 안방은 상당히 크고 2층의 방들은 좀 작습니다. 2층에도 깨끗하고 넓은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연못 뒤쪽에 창고가 있고 뒷마당 공간도 넓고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와 상수도 완비되어 있고 3kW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서산 해미읍성에 멋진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762제곱미터, 주택면적 132제곱미터, 매매가는 3억 6천입니다.